아니, 토스뱅크 신입 공채인데 코딩 테스트가 없다고? 네, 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 네, 큰돌입니다. 네이버도 카카오도 아직 하반기 신입 채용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번에 토스뱅크가 그 물꼬를 틀었습니다. 이공이오 하반기 토스뱅크 신입 채용 서버 디벨로퍼를 한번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네, 프론트나 아이오에스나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공고가 아직은 없는 상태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버 디벨로퍼는 정규직 경력 같은 경우에는 일반 직무로 지원해주세요. 경력직은 여기에 지원을 하면 안 되고요. 넥스트 디벨로퍼는 다른 전형이다. 넥스트 지원자는 검토해서 제외됩니다. 중복 지원 안 됩니다. 자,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런 분과 함께 하고 싶어요. 코틀린 자바로 스프링 프레임워크 기반의 서비스를 개발한 경험, 고가용성 확장 가능한 시스템을 설계하고 운영해본 경험, 대규모의 실시간 트래픽을 처리하는 시스템 개발 경험이 있으면 좋아요. 자, 여러분 이게 그 좀 거슬리거나 그리고 아 이거를 신입인데 어떻게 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도 신입이 어, 이 정도의 어떤 시스템을 개발하는 경험을 가지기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저는 이제 이런 그 문구가 있다라는 거는 이거를 좀 공부해봤냐, 한번 예제나 어느 정도 미니 프로젝트로 엠에스피나 카프카나 이런 메시지 큐 같은 그런 것들을 해본 적이 있냐라는 거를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이 문구 보시고 어 내가 이번에 뭐 카프카나 뭐 엠에스피 조금 공부해서 어느 정도 미니 프로젝트로 뭐 쿠버네티스나 이런 거 한번 구축해 봐야겠다, 뭐 사가 패턴이나 이런 거 좀 해봐야겠다라는 거를 좀 하시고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최적화나 운영 자동화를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해본 경험도 좋아요. 이것도 사실은 핵심인 게 우리가 이제 그냥 프로젝트, 그냥 이슈 처리하고 뭐 이슈 뭐 쳐내고 이러면서 그냥 기능 개발에만 집중할 수도 있지만 성능 최적화 그리고 운영 자동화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조금 더 멋진 개발자가 아닌가, 이제 그런 게 좀 녹아들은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 요건을 빠르게 이해하고 능숙하게 데이터 모델과 에이피아이를 디자인할 수 있는 분을 기대해요. 사실 backend end 개발자가 하는 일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저는 에이피아이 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데이터 모델 뭐 여러 가지 작업도 있지만 마지막에는 endpoint로 이제 에이피아이를 개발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중요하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동료에게 필요한 지식, 대용량 트래픽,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과 좀 동일하죠. 레디스와 카프카를 다뤄본 경험이 있으면 좋아요. 이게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게 이 세 가지가, 이 세 개의 줄이 사실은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용량 트래픽, 대규모 실시간 트래픽, 이런 것들 하려면은 뭐 메시지 큐도 나와야 되고, 그리고 엠에스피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실제 본인이 참여한 프로젝트와 기여 정도를 서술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기여가 삼십 퍼센트인데 약간 좀 이력서니까 부풀려가지고 백 퍼센트 이렇게 적고 싶잖아요. 그쵸? 그거를 아마 여기서 함정카드로 놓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백 퍼센트 이렇게 해놓고 면접 질문이 딱 들어왔을 때 어?
탄로가 나겠죠. 삼십 퍼센트 어느 정도 이렇게 다리만 걸쳤는데 약간 깊은 질문 들어오면 대답을 못 하잖아요. 그쵸? 기여가 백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만 좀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좀 메인 어떤 기능이거나 조금 난이도가 높거나 이력서에 넣으면 좀 좋을 것 같은 그런 기능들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밖에 기여를 못했다라고 하면은 삼십 퍼센트 이렇게 기여 이렇게 적어놓고 조금 공부를 하는 거예요. 서비스 개발을 담당하는 만큼 문제 해결 역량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서류에는 마주한 문제를 정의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시도, 이게 사실은 이거죠. 대규모 트래픽 또 나왔죠. 이거는 사실은 힘들 거기 때문에 이건 아예 이거를 만약에 했다면 신입이 아닙니다. 네, 진짜 이건 신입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이거는 어느 정도 미니 프로젝트 그 부분만 서술하면 될 것 같습니다. 토스뱅크에서 사용하는 기술 Kotlin, Java, Gradle, Netty, Spring 엠브이씨, Spring WebFlux, Spring Boot, Spring Cloud Gateway, Spring, Spring이죠. 제이피에이, Hibernate, MySQL, MongoDB, Redis, ZooKeeper. 저는 이거 봤을 때 정말 놀라운 게 코딩 테스트가 없습니다. 코딩 테스트가 없어요, 여러분. 서류 검토, 직무 인터뷰, 문화 적합성 인터뷰, 처우 제한, 최종 합격 및 입사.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이거 그 솔직히 이것만 합격하면 되거든요. 이거는 솔직히 얘기하면 문화 적합성 인터뷰는 사실은 합격할 확률이 되게 높죠. 인터뷰가 하나, 면접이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토스뱅크 하반기 신입 채용을 살펴봤는데요. 코딩 테스트도 없고 직무 인터뷰, 그리고 그 다음 좀 쉽다고 알려져 있는 문화 적합성 인터뷰면은 합격할 수 있는 좀 좋은 기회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